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허락하여 주셔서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곳이 천국으로 변화되는 축복의 삶을 누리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특별히 말씀 선포하는 목사님에게 영권의 영권을 만배라 더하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의 비밀을 선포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이제는 접속하지 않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나라가 그날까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사는 은혜가 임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과거 지우기, Erasing the Past. 그래서 요한복음 1장 42절 한 줄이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읽겠습니다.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신다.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모든 분들, 여러분들 다 과거가 있을 줄 압니다. 과거는 지나갔지만 우리들은 항상 과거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집착에 가장 많이 쓰이는 말이 바로 내가 말이야 왕년에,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그런 말처럼 좋은 과거라면 우리들에게 기쁨의 추억이 되겠지만 그것이 나쁜 과거라면 너무나 아픈 상처가 될 것입니다. 가슴 속에 그 과거가 기쁨의 추억이라도 현재 시간이랑 비교했을 때 현재 시간이 더 나쁘면 오히려 또 자괴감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제가 영화를 하나 봤는데 아주 어릴 때 영화 제목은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런데 외국 할머니인데 한 90세 된 할머니예요. 얼굴에 주름살이 너무 많고 정말 화장을 속된 말로 떡칠을 한 정도로 그렇게 해서 항상 레스토랑에 앉아 있는 거예요. 지나가는 사람마다 다 불러서 옛날 자기 사진들을 막 꺼내는 거예요. 이 봉지에 사진들을 갖고 오면서 옛날 사진들을 다 보여주고 사실은 그 영화 속에서 그분의 정체가 뭐냐면 헐리우드의 2류 배우 아니면 3류 배우 조연으로 나왔던 사람인데 그것을 보여주면서 내가 옛날에 왕년에 이랬다 왕년에 이랬다 막 이렇게 보여주면서 그 과거에 너무 집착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과거에 너무 집착하다 보니까 그 삶을 그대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약간 허언증 증세도 들어가고 과대망상 증세도 들어가고 또 그것을 듣지 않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화를 내기도 한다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하여튼 좋은 과거라도 현재의 나쁜 상황과 비교했을 때 그것이 바로 우리들이 서 있지 않거나 또 딛고 일어나지 않으면 그것은 나빴던 과거와 같은 그런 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대한 명언들이 많습니다. 딱 이렇게 올라오죠. 쫙 이렇게 자. 과거에 대한 이야기들. 첫 번째, 과거의 한 토막으로 제발 미래를 더럽히지 마라. 작자 미상입니다. 과거의 한 토막의 그 사건으로 인해서 미래를 더럽히지 말라. 두 번째, 쓸쓸한 과거를 돌아보지 마라. 두 번 다시 오지 않는다. 현재를 개선하라. 그림자 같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라. 롱펠로우라는 사람이 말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아픈 과거는 지우개로 지우고 현재와 미래는 희디흰 종이에 마구 써내려가서 그것이 미래에 가면 다시 과거로 될 거 아닙니까? 다시 그것을 미래에 다시 멋진 과거로 만들어라. BR이라는 사람이 얘기했는데 누구의 약자 같습니다. 빌리 로의 약자겠죠, 아무래도. 베스킨 라빈스. 할렐루야. 예. 지우개로 지우고 지금부터라도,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백지에다 막 써내려가는 거예요. 우리 현재 상황을. 그래서 이게 미래로 갔을 때 이게 과거로 되지 않습니까? 그때 내가 참 좋은 과거를 가졌구나, 이런 생각으로 삶을 살아가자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에는 이사야서 43장 18절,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하지 말래요, 기억을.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마라. 현재에 충실하고 미래를 향해서 나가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의 인물 중에서 정말 과거가 너무나 up and down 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요, 굉장히 faithful한 것 같지만 너무 약하기도 하고 예수님께 하지 말아야 될 배신, betrayal을 세 번이나 한 사람이에요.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aggressive하고 거친 성격의 소유자였고 또 충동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한편에서는 그가 굉장히 passionate, 열정적이었고 또 confident한 그런 자신만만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또한 교회의 기둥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과 베드로, 이 세 사람은 바로 이너 서클, 핵심 그룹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처음 만난 만남에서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십니다. 바로 케이파스, 바로 반석이란 뜻입니다. 반석이란 뜻은 어떤 느낌이 있나요? 다이안 자매님, 반석. 견고함. 맞습니다. 또 단단함, 무거움, 진중함, 요새와 같은 그런 아주 요새와 같은 그런 마음들, 느낌들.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새 이름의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산봉우리에 딱 박혀있는 큰 바위들도요, 비가 오거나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 땅이 파헤칠 때 이것이 조금 움직이다가 갑자기 산사태로 홍수가 났을 때는 그 바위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 개로 깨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처럼 반석이란 새 이름을 가진 베드로는 많이 무너지는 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가 핵심 멤버 이너 서클에 요한과 야고보와 함께 이너 서클에 있는 제자 중에 제자였지만 많은 정말 수치스러운 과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요한과 야고보 형제와 변화산 아시죠, 여러분들? 변화산에 갔을 때 만성 피로였는지 졸고 있었어요. 졸다가 갑자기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니까 자기도 모르게 오, 제가 여기 있는 게 좋사옵나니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쉘터를 지어주겠습니다. 초막을 만들겠습니다. 이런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었죠. 겟세마니 동산에서도 예수님께서 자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는데 또 자고 있었어요. 믿음이 적었던 까닭에 물 위를 걷다가 바람이 부니까 아래를 쳐다보곤 그냥 빠졌던 일들.
너희는 내가 누구냐라는 질문에 그의 결정적인 믿음의 고백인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그런 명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본인 자신이 죽음을 당할 것이라는 이런 선포를 했을 때 예수님을 붙잡고 항변하던 일, 주여 그리하지 마시옵소서, 이 일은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옵나이다 했을 때 주님이 뭐라 그럽니까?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대제사장의 군사 중에 하나의 귀를 벤 일들, 다른 사람은 주를 버려도 저는 주를 절대로 결코 한사코 버리지 않겠사옵니다 하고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정하다 저주까지 한 일. 아마 성경에는 다 적혀 있지 않았지만 그 밖에 실수한 것들 무지 많았을 거예요. 얼마나 지우기 싫은 과거들이 있었습니까? 그럼 이렇게 기억하기조차도 싫은 과거들을 베드로는 과연 어떻게 지웠으며 그 반석이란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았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적용시킬까요? 진정한 일타 강사인 빌리노가 이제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공식이 있습니다. 과거 지우기가 오늘 제목이잖아요. 그 아래 주님 다시 만나기가 공통 분모입니다. 여러분들 수학은 하셨죠? 분모가 뭔지는 아시죠? 다이안 자매님. 예, 분모는 아래 있는 거예요. 예, 여기에 과거 다시 만나기. 자, 주님을 다시 만나기가 공통 분모인데요. 분자가 이제 중요합니다. 세 가지 분자가 있는데 첫 번째 분자, 바로 만나러 나갑니다. 바로. 주님을 다시 만나기인데 바로 만나는 것이에요. 이것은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이 되냐면요, 우리 다 주님 만난 분들이에요, 여기. 그쵸?
아멘.
그런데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을 다시 만나야 돼요. 그게 공통분모면서 주님을 바로 만나야 돼요. 뭉개작거리면서 앉아있을 때가 아니에요. 바로 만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1장 7절에요.
여러분들 아마 기억나시겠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디베랴 강가에서 있는데 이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죠. 그리고 그때 베드로는 뭐 하고 있었냐면요, 배에 올라가서 웃통을 벗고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웃통을 벗고 일을 하고 있었다. 예수님의 수제자이면서 예수님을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하나님의 살아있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선포한 자가 웃통을 벗고 일을 하고 있었다는 건요, 복음 전도의 모든 것을 이제 잊어버렸다는 것이에요. 단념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1장 7절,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다른 제자가 예수님이 계신 것을 보고 깜짝 놀라서 주님이시라 하니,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베드로가 위통을 벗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바로 겉옷을 두르고, 왜냐하면 예의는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겉옷을 두르고 바다에 바로 뛰어내리더라. 바로예요, 바로. 야, 여기 주님이 나타났어. 무슨 멍멍이 소리를 하고 있어. 주님이 어떻게 다시 나타나? 말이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이러지도 않았고요. 주님이 와서 자기 마음속 여러분들 아시죠? 세 번 부정했던 거. 쥐구멍으로도 들어가려는 그런 모션도 안 취했고요. 바로 바다로 뛰어내렸어요. 이제까지의 신앙생활 up and down이 무지 많은 그런 베드로. 아마 여러분들과 저도 그런 up and down이 많았을 것입니다. 어려운 환경으로 인해서, 관계의 문제로 인해서, 어떤 사고로 인해서, 정말 아픈 사연들로 인해서 그렇게 일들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전 우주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 그 높은 보좌에서 그분이 사랑하시는 우리들을 위해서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직접 희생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오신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 사랑과 위로와 중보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믿는 우리들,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책에 우리들이 이름이 써 있는 것을 확실하는 우리들이 과연 과거에 허덕이고 매이고 끌려다니고 게다가 계속 옆에서 꼬시고 무너지게 원하는 사단의 간사한 계략에 넘어갈 것이냐고요. 우리는 다시 만나야 되는 공통 분모 위에 바로 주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교회가 세워진 것인데요. 이 전 세계에 있는 교회가 세워진 것인데 오늘은 조금 피곤해서 못 가겠다. 내가 편할 때 가겠다. 오늘은 골프 약속이기 때문에 좀 못 가겠지만 그 대신 수요 예배는 나가겠다. 그런 곳이 아닙니다. 주님을 다시 만나야 되는데 바로 만나기 위해서 나오는 곳이 바로 이 예배 장소라는 것이에요. 아멘. 서두에서 이야기했듯이 반석, 큰 바위는 풍파가 막 오고 비가 내리고 하면 땅이 파여서 그게 무너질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완전히 굴러서 땅에 떨어지면서 그게 완전히 깨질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 본질은 바위입니다. 깨지더라도 바위예요. 여러 갈래, 2000개로 갈라져도 그것은 바위의 조각 중에 하나예요. 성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우리 믿음도 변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영원한 반석입니다. 반석이란 이름은요, 베드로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변하지 않는 믿음의 이름입니다. 그 이름을 가지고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난 것이고요. 또 배에서 일하다가 만나러 바로 뛰어내려서 나간 것입니다. 예수님을 과거에 만난 우리들, 어떤 문제가 생기시면요, 예수님을 다시 만나시고 바로 나가서 만나 주십시오. 그렇게 될 때 주께서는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다시 세워주시며 은혜의 충만함을 느끼게 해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생각하기도 싫은 과거들이 있죠.
정말 흰 와이셔츠에, 제가 항상 실수하는 건데요, 흰 와이셔츠를 입은 날은 꼭 이상하게 짬뽕 같은 거를 먹으러 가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근데 너무나 조심하기 위해서 살살 국수로, 미국 사람처럼 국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튀기더라고요. 그래서 짬뽕을 먹으러 갈 때 그 앞치마가 있는 집을 주로 찾아갑니다. 그런데 앞치마를 입었을지라도 여기는 막지만은 이 칼라 같은 데 이렇게 탁탁 묻더라고요. 그리고 김치 국물도 떨어질 수 있죠. 목 주변에 완전히 때로 물들 수 있죠. 초콜릿 아이스크림 먹다가 쫙 흘릴 수도 있죠. 그런 더러운 티셔츠를 크로록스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그런 더러운 찌꺼기들을 다 깨끗하게 세탁해 주실 겁니다.
아멘.
매일 예수님을 만나러 가십시오.
아멘.
매일 예수님을 바로 만나러 가십시오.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의 과거가 지워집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일타 강사가 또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나가는 거. 일타 강사. 두 번째, 주님께 고백하기입니다. 주님을 다시 만난 베드로. 주님께서 주시는 질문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베드로야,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이나 물어봤죠. 그 질문에 베드로는 과거에 집착해서, 아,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세 번이나 부정했잖아요. 저의 죄는 너무 큽니다. 제가 주님을 바라볼 자격도 없습니다. 제 과거가 저를 너무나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저 못 견디겠어요. 정말 주님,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저는 그냥 여기서 떠나겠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설명하지 않았죠. 아니면은 적반하장으로, 주님, 제가 괴로울 때 과연 주님이 저를 붙잡아 주셨나요? 제가 괴로워서 주님께 간구했을 때 주님께서 제 기도를 들어주셨나요? 안 들어주셨잖아요. 하지 않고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했을 때, 네, 사랑합니다.
아멘.
그 간단한 고백, 진정으로 마음속에서 그 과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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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들을 덮어놓고 아픔 가운데 또 그 정말 주님을 배신한 그 마음 아픈 그런 상처들을 덮어놓고 주님이 묻는 말씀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했을 때, 네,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한 그 한마디가 바로 진정한 고백으로 과거가 지어지는 역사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광야국제교회 일부 예배에 참석하는 너희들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어보셨을 때, 제가 지금 성경을 아직 창세기밖에 못 읽었군요, 이런 거 하실 필요가 없어요.
아멘.
제가 기독교의 교리를 다 끝내지 않았거든요. 하이델베르그를 하다가 말았거든요. 이런 게 아니라 너희들은 나를 사랑하냐? 예, 주님, 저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멘.
이렇게 고백하셔야 된다는 것이에요. 과거에 너무 집착하지 마십시오. 그런 집착력이 있으시면요, 집착력 버리라고 그러지 않을게요. 집착력이 있으시잖아요. 우리 여러분들 다 있으시죠? 집착력 별로 없으세요? 저 무지 많거든요. 자, 우리가 집착력이 있는 여러분들, 그걸 버리지 마시고요. 과거에 집착하지 마시고 예수님께 집착하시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예수님을 그대로 따라가시라고. 계속 계속 따라가시라고요. 예수님께 모든 것을 바치시라고요.
아멘. 아멘.
그런 친밀한 관계, 그런 고백이 있을 때 그 친밀한 관계는 바로 하나님과의 온전한 소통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 과거 지우기, 주님을 다시 만나기라는 공통분모 속에서 새로운 분자는 뭐냐면요, 능력 보이기입니다. 능력을 보이십시오. 주구장창 복음, 복음, gospel centered life만 외치면서 진정한 능력은 보여주지 못하는 교회들과 성도들, 크리스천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복음을 먹는 삶이 아니라 복어를 먹는 삶. 아재 개그인데 좀 웃어주시죠. 복어를 먹는 삶. 예, 복음 먹는 게 아니라 그런 삶을 사는 크리스천들이 많다는 거예요. 베드로는요, 주님을 다시 만났고요. 주님께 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고 고백했고요. 오순절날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모든 군중 앞에서 담대히 예수를 증거하면서 3,000명이라는 사람들이 예수를 영접하는 이런 사건을 만들었어요.
아멘.
그 이후 앉은뱅이를 고쳤고요. 산헤드린 앞에서 담대히 죽음을 무릅쓰고 설교했습니다. 사실 그런 것도 능력이지만요, 3,000명을 주님께 데리고 왔고 손을 얹은 즉 암덩어리가 녹아버렸고 개척하여서 1만 명 이상 되는 교회를 세웠고 담임 목사가 되었을 때 부교역자들이 벌벌거리면서 또 성도들이 벌벌거리게 만들었고 나 담임이야, 내 말 잘 들어, 이런 것이 능력이 아니라요. 진정한 능력은요, 자기 자신이 과거를 지우고 변화된 삶을 보여주는 것이 진정한 능력입니다. 넘어지고 무너졌지만 다시 일어나 회복되어서 변화된 삶을 보여주는 것, 과거를 지우고 다시 일어난 것, 그것이 진정한 능력입니다. 그 능력을 보이라는 것이에요. 전승이지만, 입으로 전해지는 전승이지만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것이 베드로가 직접 간청한 거라는 거 여러분들 들으셨죠? 제가 어찌 감히 예수님과 같이 온전한 십자가에서 십자가에 못 박힐 수가 있으십니까? 예수님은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서 내려오셨지만 저는 여기서 예수 믿고 하늘로 갑니다 해서 그걸 upside down 시켜주세요. 제가 어떻게 감히 예수님과 똑같이 못 박히겠습니까? 해서 그렇게 십자가 거꾸로 대고 거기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다는 이런 전승이 있습니다. 그의 믿음은 창피하고 숨고 싶었던 과거이었지만 베드로는 바로 예수님을 찾아가고 고백하고 변화된 믿음이란 그런 지우개로 지워서 회복된 반석입니다. 그래서 저희에게 믿음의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과거를 지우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께 다시 만남이란 공통분모와 함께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변화한 능력을 보여주어야 됩니다. 예수님, 저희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라는 공식을 가지시고 천국 가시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열심히 주의 일을 하시며 사시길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배가 끝났습니다. 가서 예수님을 전합시다. 아멘. 아멘.